여자를 기절시키는 환상의 애무 필살기를 알려주세요.
그러죠. 여자를 환장하게 하는 뭐 애무 같은 것은 너무나 많죠. 근데 기절까지 시켜야 된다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? 딱 한 가지 있어요. 그러니까 여자의 그 대표적인 성감대가 이제 클리토리스잖아요. 그래서 입구 쪽에 있는 거하고, 그 다음에 G-spot은 질에서 3cm에서 4cm 위치에 있는 질, 천장에 위치해 있는 건데, 이것을 두 개를 같이 애무를 했을 때 결국 오르가즘을 느끼고 멀티 오르가즘을 가능하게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클리토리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손으로 한다든지 혀로 한다든지 할 수가 있고, 이제 G-spot 같은 경우는 결국은 손으로 하게 되잖아요. 손으로. 그래서 우리가 성관계 하기 전에 보통 그 자세가 있거든요. 이루와 자세. 그래서 여자 질 속에 이어서 한 두 마디만 들어가면 G-spot이 걸리거든요. 그래서 이루와 자세로 해서 계속 건드려 주면서 이게 반대편 엄지나 이걸로 해서 클리토리스를 하고 애무를 같이 하게 하거나 아니면 혀로 같이 하면 되는데, 그 두 개를 같이 했을 때 여자를 기절시킬 수가 있겠죠. 근데 딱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러면은 사실은 성관계라는 게 삽입을 통해서 이게 완성이 되는데, 그러면은 삽입을 <laughs> 했을 때는 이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. 삽입을 하게 되면은 남성이 여성의 질에 삽입을 하게 되면 결국은 G-spot은 가능하겠죠. 그런데 클리토리스는 못 하겠죠. 그리고 G-spot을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뭐 자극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체위도 있겠지만은 그냥 어떤 체위에서든 다 G-spot을 자극을 했으면 좋겠다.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문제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우리 비뇨기과에서 이런 걸 하죠. 그래서 이 확대를 해요. 그러면 이 귀두에서부터 뿌리까지 똑같이 확대를 하면 큰 의미가 없어요. 왜? 여자 질에서 받아들였을 때 그냥 똑같은 막대기로 그냥 받아들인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야구 빠따를 만드는 거죠. 야구방망이를. 야구방망이가 앞에 이렇게 뭉투고 손잡이는 가늘잖아요. 그래서 이 귀두 뒤쪽을 이렇게 두껍게 하고 뿌리 쪽은 그대로 놔두면 이게 야구바타형이 되거든요. 그래서 삽입을 했을 때 이 결국은 앞쪽에 두꺼워져 있는 이 확대 부분이 결국은 귀두에서 하면은 3에서 4cm거든요. 이 부분이 결국은 여자 질 천정에 있는 부위를 자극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게 두꺼우니까 여기는 가늘고, 그래서 G스팟을 하게 되는 거고, 그래서 이 야구방망이 모양으로 확대한 사람들이 여자를 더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이 G스팟을 더 쉽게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죠. 그 다음에 이제 클리토리스를 같이 자극을 해야 되는데, 클리토리스를 자극하려면 어떻게 하냐? 비뇨기과적으로 접근을 하면 이 뿌리 쪽에 치골 융기술을 하는 거예요. 쉽게 말하자면은 이 뿌리 쪽에서 치골 융기술을 해서 보형물을 이어서 튀어나오게 하는 거죠. 이렇게 볼로. 그래서 삽입을 하게 되면 G스팟을 앞쪽에서 자극하면서 밀착을 하게 되면은 이 치골이 여성의 클리토리스를 계속 계속 동글동글, 그러니까 이게 삽입을 해서 전진과 후진을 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돌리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두 군데를 같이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성에게 멀티 오리가즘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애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성의 2대 성감대인 클리토리스하고 G스팟을 어떻게 자극을 할 것인가, 그것이 가장 큰 관점이죠.